다음 함수입니다. 함수 e, large e라고 된 것은 t제곱, t4제곱이라고 돼 있네요. 자, 이것도 역시 t축에 대해서 t값, 시간은 계속 지나갑니다. 계속 지나가는데 t가 0였을 때 0,0, 마이너스 1일 때 1,1, 1이었을 때 또 1,1, 자, 2였을 때는 4,16, 3이었을 때 9,81, t가 4가 되면은 16,256 이렇게 나오겠죠. 이게 t, t제곱이 아니라 t제곱, t4제곱이 되는 바람에 이런 식으로 t축이 있을 때 가상의 그래프죠. 이건 눈에 보이는 공간상의 위치는 아니고 그래프상 수직선 가상의 그래프 수직선 상에서 대응되는 벡터량들이, 벡터 값들이 이렇게 다 바뀌고 있습니다. 해봤더니 일단 앞에 d 함수하고 비교를 하면은 t값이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1 값이 아니라 이렇게 바뀌었고 0,0, 1,1, 아 그렇구나 싶어요. 그런데 2, t는 2초 2였을 때 2,4가 아니라 4,16으로 4였을 때 4,16이 아니라 2였을 때 4,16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에 따른 어떤 이것도 역시 t값을 시간으로 쓰고요. 그래서 나타난 두 개 숫자 조합이 있는데 이것들이 앞에 거는 x좌표, xy 평면상에서의 t초 때의 x좌표, 뒤에 숫자가 의미하는 바는 xy 평면에서의 t초 때의 y좌표를 의미한다 라고 또 xt는 t제곱, yt는 t4제곱이라고 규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그러면 t초 0초부터 시작해서 그런 xy 좌표가 어떤 경로를 따라가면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확인해 보면은 t값이 0였을 땐 0,0 이고요. 1초가 됐을 때는 1초 때는 1,1 위치를 표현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1,1 위치를 표현할 거다 라고 되고요. y라노. 그런 다음 2초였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T값이 2였을 때, x가 2였을 때가 아닙니다. T값이 2였을 때는 4,16을 나타내네요. 4,16. 4,16. 벌써 저기 가 있네요.
4,16 저기 가 있다. 그래요. 여기 중간에 보면은 그러면 t값이 루트 2였을 때가 있을 건데 1.414 t가 루트 2였을 때도 있을 건데 그때가 바로 2,4를 나타내겠죠. 1.414초만큼 경과했을 때에는 2,4 이런 위치를 결국에는 표시를 할 건데 그게 2초 때가 아니라 루트 2초 때이다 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이렇게 나타나는 값들에 대해서 0초부터 그런 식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나타날 경로의 모양 자체는, 이동할 경로 자체는 어떻게 나타나는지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y는 x제곱 그래프 포물선을 그대로 따르는 모양이 되겠죠? Y는 x제곱, yt는 결국에는 xt에 또한 그대로 제곱한 거기 때문에 y는 x제곱 그래프를 따라가게 될 거다 해서 앞에 것과 우리 앞에서 알아봤던 것과 경로가 다르진 않아요. 경로의 모양이 다르진 않습니다. 그런데 차이점이 뭐예요? 차이점이 2초일 때 여기 도착하는 게 아니라 어떤 점이 0초일 때 0에서 시작해서 2초일 때 다다다다닥 가서 여기에 도착하는 게 아니라 루트 2초, 1.414초 때 다다다다닥 가서 여기 가 있고 2초 때는 정작 저기 4,16까지 1초, 2초 해서 저기까지 가 있다라고 하는 이동하는 동영상으로 보여줄 수 있다면 이동하는 모양, 속도가 다르죠? 앞에 D와 속도가 다르게 된다. 차이점이 또 뭐 있어요? 차이점이 t값이 마이너스 1일 때는 어떻게 되나 봅시다. 마이너스 1일 때 앞에서는 마이너스 1,1부터 해가지고 쫘라락 가다가 여기서도 이제 쭉 가는 모양을 가지게 됐었는데 여기에서는 t값이 마이너스 1일 때 얼마? 마이너스 1일 때 1,1이죠. 여기 있어요. 그래가지고 꼭 0초 때부터가 아니라 옛날부터 가자라 그러면 이런 데는 나는 안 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옛날에는 이런 데 있다가 쭉 원점으로 갔다가 또 쭉 따라가게 되는, 이쪽은 난 간 적이 없어. 이렇게 왔다가 가는 모양을 가질 거야 라고 하는 전체의 경로의 모양은 참 D를 따르는 경우와 유사해 보이지만 경로 자체 모양은 굉장히 비슷하지만 첫 번째로 속도가 다르다. 거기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다르다. 두 번째로 경로의 모습도 사실은 이쪽 부분은 나는 안 가. 옛날부터 이렇게 쭉 오고 있다가 가는 거야가 아니라 난 저기 아주 옛날엔 저기 있다가 이렇게 갔다가 또 거꾸로 또 이렇게 올 거야 라고 하는 실제로 점이 이동하는 모습이 D와 E는 다르다라고 구분도 또 해줘야지 되겠습니다. 끝으로 함수 large ft 보겠습니다. large ft, t를 변수로 가지는 이변수 함수네요. T를 제로로 해서 벡터량을, 1변수 함수네요. 벡터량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단변수, 1변수, 벡터 함수. T축, 이거는 공간상 나타나는 공간의 위치를 뜻하는 건 아니고 가상의 시간에 대한 축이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각각의 t값에 대해서 거기에 대응되는 벡터량들 생각해봐. 벡터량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었을 때 1,1, 0이었을 때 0,0, 1이었을 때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3,9 하는 식으로 값들이 나타나네요. 등등등이 있을 거다. 그렇게 했을 때 나타난 이 벡터량들의 의미는 우리가 생각하기 나름, 받아들이기 나름인데, 그런데 이것들이 어떤 좌표 x, y라는 좌표 또는 xy 평면 공간상에서 xt라고 하는 것이 여기 앞에 나타난 걸로 yt라고 하는 y좌표, 어떤 시각에서의 x좌표, y좌표가 각각 t와 t제곱으로 나타난다라고 의미를 받아들이자. 그때 질량, 에너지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고 한번 받아들여 보자. 그러면 실제 공간상 나타내는 평면에 해당하는 값들을 대응시킬 수가 있겠네요. 좀 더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x 값의 스케일과 y 값의 스케일은 좀 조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 곡선의 경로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건데, 이렇게 했을 때 t 값이 변하는 것에 따라서 가봅니다. T 값이 0이었을 때 0, 1이었을 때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1, 2였을 때 마이너스 2,4, 3이었을 때 마이너스 3,9 이렇게 나오고요. T값이 마이너스 1이었을 때가 그때가 1,1, t값이 마이너스 2였을 때가 2,4 등등으로 3,9는 t값이 마이너스 3이었을 때네요. 해가지고 이렇게 좌표 평면상에서 어떤 점들의 이동하는 궤적을 보게 되면은 궤적의 모양 자체는 포물선 모양으로 예쁘게 나오게 되어 있어요. 예쁘다고 칩시다. 이 정도면 예쁜 편이죠. 이렇게 예쁘게 나왔다라고 하자. 자, 이런 포물선 모양이 나오기는 했는데 이런 F가 지칭하는 경로, 궤적, 궤적 또는 경로, 곡선, path라고 하는 거는 이런 식으로 나타나긴 하는데 이게 t, t제곱하고 다른 점이 뭐죠? t, t제곱과 다른 점은 방향이다. 운동 방향이 다르다. 시간이라는 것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점점 커지는 방향으로만 흘러간다 라고 했을 때 시간을 되돌린 거는 아직은 생각하지 말고요. 그렇게 시간에 따라서 물체의 위치가 이동하는 꼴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그랬을 때 여기에서 t가 옛날에는 마이너스 3초 때 기준 시점으로 3초 전에는 여기 있었다가 시간이 지나면 이쪽으로 이동을 하고 더 시간이 지나면은 계속 원점으로 이동을 했다가 1초, 2초, 3초 지나게 되면은 이쪽으로 오게 된다. 자, 경로 자체의 모양이 있다는 것과 경로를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게 오른쪽으로 가고 올라간다는 것, 점점 느려지다가 빨라지면서 간다는 것, 반대로 간다는 것, 그런 속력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 이 속력 또한 계속 빨라진지 느려지면서 빨라지는 어떤 속도의 변화를 겪는지 등등에 대해서 단순히 XY축상 경로의 모양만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그 속도까지도 나타내는 것이 이와 같은 t를 변수라는 일변수, 벡터 함수, 앞에 값이 x좌표, 뒤에 값이 y좌표, 하나 더 있으면은 z좌표까지 해서 어떻게 이동을 하고 있을지, 경로의 방향은 어떻게 될지가 나타나는 거고, 그러는 t에 대한 이와 같은 함수들, 이 CT는 좀 애매하죠. 애매하긴 한데 요거는 직선상에서 운동하는 것을 의미한다라고도 또한 새기면 할 수는 있기는 한데, 그렇게 했을 때 이런 t에 대한 함수들이 전부 다 평면상에서 공간상에서 경로를 나타내는 함수다. 내지는 곡선의 모양을 나타낸다. 곡선을 나타내는 함수가 될 것이다 라고 해야지 되겠으며, 그 결과인 벡터 값을, 이것도 일종의 벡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칼라긴 하지만 1차원 벡터라고 할 수 있고 2차원 혹은 3차원 벡터가 되면은 그런 곡선을 나타내면서 특정 시각에서의 어떤 점의 위치를 나타내는 벡터다. 위치를 나타내는 함수들이다. T에 대한, 시간에 대한 함수는 일변수 함수로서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줘야지 되겠고, 그러면 시간에 따른 직선상, 곡선상 2차원 평면에서의 곡선 또는 직선상 3차원 공간에서의 곡선을 뜻한다 그러면 곡선의 위치를 나타낸다고 한다면 특정 시각에서 위치를 나타내면서 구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면 위치뿐만 아니라 운동하는 모습도 나타내는 게 여기까지인데 미분하면 특정 시각에서의 XY 평면, XYZ 공간상에서의 속도가 갑자기 나타나고요. 순간 속도. 한 번 더 미분하면 가속도를 표현하는 벡터가 될 거고요. 이동을 하니까 이 경로 자체가 아니라 그 경로를 따라가는 방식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속도 속의 방향도 같이 나타날 거고, 그리고 또한 굉장히 중요한 것이 이건 한순간순간 위치 땅, 땅, 땅 앞에 거는 사라져, 앞에 정보는 없어지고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라는 걸 나타내는데 특정 시각 동안에 요거 적분을 하면 그 경로의 길이가 또한 될 것이다. 이걸 이용해서 이제 선적분을 하는데 활용을 할 것이고, 그러는 핵심이 되는 좌표 공간 속에 어디에 무슨 스칼라량, 벡터량들이 있다라는 것과 별도로 별개로 존재하는 시간에 대한 함수, 시간만에 대한 함수, 일변수 함수는 이런 것들을 나타낼 거니까 이제 그런 경로를 따라서 또는 임의의 경로를 따라서 특정 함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경로를 따라가면서 여기 있는 벡터 또는 스칼라량들을 적분해 나갈 수 있겠습니다. 이걸 따라가면서 벡터량들 다 싸그리 모아 그 적분 결과는 얼마니, 이렇게 따라가면 얼마니 하는 것 등등을 구할 준비를 해 놓는데 준비물이 이런 경로 함수, 시간에 대한 경로 함수이다 라고 봐야 되겠습니다.